네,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이 기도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의 사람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볼 수 있고 또 기대와 소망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기도의 사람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바울을 함께 살펴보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바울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이방인의 사도, 디아스포라 유대인, 로마 시민권자, 또 신약 성경의 반절 이상을 기록한 저자라는 게 떠올려지실 겁니다. 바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 이 다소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유대교에 능통했고 또 당시 바리새파의 수장인 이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유대율법을 철저하게 배웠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어서 이 라틴어와 그리스어는 물론 이 고대 로마와 그리스의 학문적 소양을 익힌 사람이었습니다. 즉 한마디로 말하면 엘리트 계층이었죠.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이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사도행전 7장에서 처음 나오죠. 초대교회가 태동하고 이 스데반이 순교했을 때 그는 유대인들의 증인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를 향한 믿음과 열심이 너무 가득해서 그게 지나친 나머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습니다. 교회에 대한 박해가 심해지니까 이 사도들과 그리스도인들은 뿔뿔이 흩어졌는데 그는 흩어진 그리스도인들까지 다 추적해서 잡아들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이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주님을 만나게 되고 또 3일간 눈이 멀어서 이 앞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이 사울은 3일 동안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으며 기도합니다. 그런 사울에게 하나님의 사람인 이 아나니아가 찾아와 기도해 줍니다. 그리고 사울은 눈을 뜨게 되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해 이 기독교로 개종하게 됩니다. 그의 이름도 그때 바울로 바뀌게 되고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신 것이죠. 이후에 바울은 회당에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 복음을 전파하게 되고 유대인들에게 배신자라며 낙인이 찍혀 살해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셔서 목숨을 건지게 되었죠.
이후 그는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를 알게 되고 바나바를 통해 베드로와 야고보를 만나게 됩니다. 그 후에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 선교사로 파송이 돼서 또 제1차 선교여행을 가게 되고 사도가 됩니다. 이후에 또 2차, 3차, 4차 선교여행을 차례대로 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이 디모데 전서는 이 바울이 4차 선교 여행 중에 디모데에게 쓴 편지로 목회 서신입니다. 교회 안의 질서와 지도력에 대한 지침을 제공해 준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을 절대 전하지 말고 무엇보다 기도를 먼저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1절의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바울은 기도가 우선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제일 앞에 놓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하나님 제일주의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기도를 하면 승리가 보장됩니다. 여러분, 이 바울이 기도를 괜히 강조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 기도를 정말 많이 강조했습니다. 바울이 이 갈라디아와 마게도냐, 고린도, 빌립보, 에베소, 골로새, 아테네, 로마 등 여러 많은 선교지들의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웠지만 그는 각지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어떠한 사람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까? 첫째로 바울은 모든 일을 하기에 앞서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먼저여야 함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것보다도 먼저 있어야 할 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여러 가지 사역들이 계속되고 있고 다가오는 사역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쁘고 분주하다는 이유로 기도를 뒷전으로 미뤄선 안 됩니다. 모든 일에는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기도에 힘을 쏟아야 합니다. 기도 없는 사역은 없습니다. 기도 없는 일에는 없습니다. 기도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준비하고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구할 것을 아뢰고 간구하면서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나의 자아, 내 생각, 내 습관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내 생각과 내 능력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툼과 갈등이 생겨납니다. 기도하지 않는 곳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에서 기도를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으로 삼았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바울은 사는 동안 교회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교회가 끊임없이 기도할 것을 강하게 권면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은 나라를 이끌고 있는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인 4절의 말씀에도 그 이유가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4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넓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지경은 넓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성취해야 합니다. 바울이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특징이 또 있습니다. 둘째로 바울은 기도의 능력을 신뢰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임명한 교회의 지도자였고 사역을 위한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드러지게 급격한 그의 회심은 하나의 큰 힘이었고 이 사도의 부르심은 분명하고 빛났으며 확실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그의 사역에 큰 결과를 낳게 한 가장 신령한 에너지는 아니었죠. 그는 자신의 회심 경험, 출신이나 학력, 또 배경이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삶은 다른 어떤 것보다 기도에 의해서 형성되었습니다. 그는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생활화했습니다. 기도하기를 항상 힘썼습니다. 그에게는 기도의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의 기도의 습관은 기계적이거나 의무적으로 한 것이 아니었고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기도를 삶의 패턴처럼, 법칙처럼 여겼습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기도의 동역자들을 확보했습니다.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자신의 불신자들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바울은 기도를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바울이 기도의 능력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의 사역은 큰 성공을, 그 결실을 거두게 되었고 악한 사람들의 악행과 음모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적자들로부터 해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은 기도와 찬송을 하였고 그날 밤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감옥문이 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물론 바울이 평탄하게 지냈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수고를 넘치도록 했지만 감옥에도 많이 갇혔고 또 40에서 가만 하나 매를 5번씩이나 맞고 또 돌에 맞기도 했으며 3번씩이나 배가 파손해서 일주일 동안 주야로 바다에서 지내는 그런 고난을 겪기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주님을 위해 고난받는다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오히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여겼습니다. 심지어 그는 유대인들로부터 멸시와 핍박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담대했고 중보기도자들의 기도에 의해 당황함이나 부끄러움이 제거됐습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고 세상의 권력자들 앞에서도 위축되지 않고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로 바울은 겸손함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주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점점 겸손해졌습니다. 자신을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에게 쓴 편지인 이 에베소서 3장과 8절, 에베소서 3장 8절과 9절을 보면 바울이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었는지를 볼 수 있는데요. 이 에베소서 3장 8절부터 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이 과거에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 박해하는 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엔 변화되고 매우 겸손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을 구원하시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겸손함 때문에 바울 사도는 어려운 환난을 만나도 생명의 위협을 느껴도 자신을 향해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고난 중에서도 자신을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만을 생각했고 복음 전할 수 있는 사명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오히려 힘을 다해서 맡은 사명을 능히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 성경의 겸손함을 잃어버려서 비참한 말로를 맞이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출애굽 1세대 사람들이 그러했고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그러했습니다. 겸손하지 못하면 자신의 분수와 처지를 모르고 가야 할 길을 제대로 가지를 못합니다. 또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 채 더 큰 것과 더 많은 것을 바라게 되면 불평과 불만 속에 빠지게 되면 넘어지게 됩니다. 또 구하고 찾다가 원하는 것을 못 얻으면 이 낙심과 좌절을 하기도 하고 불안과 염려 가운데 빠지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 여러분, 오늘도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과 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시면서 이 예배 자리로 나오신 줄로 압니다. 삶의 고민이나 문제, 육신의 질병이나 마음의 상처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십시오.
마음의 소원과 바라시는 바가 있으십니까? 그럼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여건과 환경, 상황과 생각까지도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마음의 소원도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이 마음의 소원도 기쁨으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말을 하지만 우린 걱정과 근심, 염려와 두려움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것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으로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눈을 돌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된 우리는 이 하나님 안에서 이 염려를, 이 걱정과 불안을 다 버릴 줄 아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그 해결책으로 기도와 간구를 제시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위협을 느끼거나 이 문제에 직면할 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세상에서 찾으려 하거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 할 때 염려가 나타납니다. 문제가 더 악화됩니다. 반면에 이 하나님 안에서 방법을 찾을 때 기도와 간구로 나타납니다. 기도와 간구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염려를 하나님께서 해소시켜 주는 것입니다. 저도 불안한 마음이 들거나 염려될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나면은 마음이 평안해지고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경험하곤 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할 힘이 없어서 기도하기가 힘드십니까? 기도하기가 어려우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읊조리기라도 하십시오. 로마서 8장 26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입술과 생각을 친히 주장하시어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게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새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해야 하는 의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기도 합니다. 이 특권을 마음껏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기도할 때 응답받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58장 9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시어 응답받으시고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바울처럼 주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